소설 원작에서 게임으로 제작되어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킨 작품을 꼽으라면 당연히 넷플릭스 위쳐 시리즈입니다. 이미 드라마로 시즌 쓰리까지 완료되었으며 시즌 포부터는 헨리 카빌 대신 리암 헴스워스가 맡게 되었는데요. 시즌 쓰리 마지막에는 시리를 쫓는 배후가 밝혀지며 게롤트 최강의 적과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또한 시리가 본격적으로 전투 능력과 고대 혈통의 힘을 해방하는 주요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그런데 위쳐 시즌 포가 나오기 전에 먼저 더 위쳐 심해의 사이렌이 공개되었습니다.
I know who you are. White Wolf.
바다를 배경으로 주인공 리비아의 게롤트가 나타나며 그는 평소처럼 의뢰를 받아 괴물과 관련된 조사를 합니다. 그러다 인간과 인어 사이의 갈등이 휘말리며 난처한 입장에 놓이게 되는데요. 본래 위쳐는 의뢰에 따라 움직일 뿐 중립적인 존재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상 게롤트는 약자나 인간을 해치지 않는 괴물에 대해선 생각보다 관대한 편입니다. 죽이는 것보단 살려서 문제가 해결되면 살려두는 쪽을 택하기도 하죠. 그러다가도 고통받는 여인을 구하기 위해 직접 나서기도 합니다.
What, what, what are you doing?
Killing monsters.
이 킬링 몬스터 사건은 두고두고 동료 위쳐 램버트에게 놀림감이 되죠. 물론 게롤트도 지지 않고 램버트를 짧고 강력한 한 편의 시로 빅엿을 먹이기도 합니다. 시 한번 읊어보자.
Fog's thick as curdled milk.
Never took you for a poet.
Oh, but I am one. Want to hear a limerick?
Sure.
Lambert, Lambert, what a prick.
Not bad.
원작자 안제이 사프콥스키의 단편소설 A Little Sacrifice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젊은 시절 게롤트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날 수 있다는 점에서 반가운 소식이죠. 당시 스토리보드 아티스트였던 강희철이 이번 작품에서 감독을 맡게 되었습니다. 특히 더욱 반가운 소식은 위쳐 게임의 성우 더그 코클이 더빙을 맡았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영어 버전으로 이 성우를 대체할 인물은 없습니다.
Who sent you after me?
We've had peace for too many tides to have it end now.
더그 코클은 넷플릭스와 인터뷰에서 위쳐 유니버스 팬들에게 위쳐 세계의 복귀를 발표하게 돼 매우 흥분된다라고 전했습니다. 개발사인 씨디 프로젝트 레드에서 현재 위쳐 포와 더 위쳐 리메이크를 개발 중에 있는 만큼 새로운 위쳐 이야기를 즐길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본 채널에서는 full 한국어 더빙판으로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와 블러드 앤 와인은 full movie로 올라가 있습니다. 주말에 영화 한 편 보듯 즐겨보세요.
I'm not helping justify a war.
War has already begun.
I know that I've lived a relatively comfortable life.
베데스다의 비디오 게임 폴아웃이 드디어 드라마로 공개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Stop!
Mercy!
폴아웃은 낙진이라는 의미로 흔히 핵폭발 등으로 발생한 먼지, 잿더미를 말합니다.
War. War never changes. In the year nineteen forty-five, my great-great-grandfather, serving in the army, wondered when he'd get to go home to his wife and the son he'd never seen. He got his wish when the U S ended World War Two by dropping atomic bombs on Hiroshima and Nagasaki. The world awaited Armageddon. Instead, something miraculous happened. We began to use atomic energy not as a weapon, but as a nearly limitless source of power. People enjoyed luxuries once thought the realm of science fiction. Domestic robots, fusion-powered cars, portable computers. But then, in the twenty-first century, people awoke from the American dream. Years of consumption led to shortages of every major resource. The entire world unraveled. Peace became a distant memory. It is now the year twenty seventy-seven. We stand on the brink of total war, and I am afraid. For myself, for my wife, for my infant son. Because if my time in the army taught me one thing, it's that war, war never changes.
네, 그렇습니다. 폴아웃은 핵전쟁 이후를 다룬 포스트 아포칼립스로 미래를 배경으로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배경과는 다소 차이를 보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 체제가 계속되다가 이천칠십칠 년 대전쟁이라 불리는 핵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지구는 거의 초토화가 되었고 방사능 유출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지만 쉘터로 피난해 멀쩡하게 살아있거나 돌연변이로 생존한 인류가 존재하는 세계가 됩니다. 이 생존자들이 이뤄낸 문명의 이야기를 다룬 시리즈가 바로 폴아웃입니다.
You need to go home. Vault dwellers are an endangered species.
I see it with you.
Mm. I grabbed a moldy one.
I don't want to see tomorrow.
핵폭발에서 살아남은 주인공은 미국 곳곳에 있는 방공시설 볼트를 탐험하며 생존하게 되는 내용이 원작의 이야기입니다. 드라마에선 기존 폴아웃과 달리 폐허가 된 지구의 이백 년 후 로스앤젤레스를 배경으로 원작에 등장하지 않았던 볼트 삼십삼을 주요 장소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재밌는 건 폴아웃의 미래는 지금 우리가 사는 현실과 달리 작고 스마트한 기기들이 아니라 투박하고 레트로적인 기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레트로 퓨처 비주얼로 쉽게 말해 복고풍 스타일의 미래 배경을 구현해낸 작품이죠. 그렇기에 사이버펑크나 헤일로 같은 미래와는 전혀 다르며 음악 역시 육십, 칠십 년대 미국 드라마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매력이 있습니다. 폴아웃 시리즈의 영상화는 이천이십 년에 발표되었으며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의 대표 토드 하워드는 수년간 이 시리즈의 영상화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격적인 제작은 크리스토퍼 놀란의 동생 조나단 놀란과 만나며 시작하게 되었고, 조나단이 총괄 프로듀서 겸 감독을 맡고 토드 하워드는 직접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I do not think you would be willing to do what it takes to survive up here.
천구백구십칠 년 첫 폴아웃 시리즈가 발매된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시리즈가 발매되고 있으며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사랑도 받고 있고 비판도 받고 있는 게 현실이죠. 아무튼 티 육십 파워 아머나 쉘터 생존자들 슈트를 거의 원작 그대로 생생하게 구현해낸 장면만 봐도 기대감이 상승합니다. 오히려 팬들은 원작보다 비주얼이 더 좋아 보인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과연 오리지널 팬들과 새로운 시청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For people to actually come back.
Are you from that vault? Can you help us?
If you insist on staying, then you will have to adapt.
Uh-huh.
A bright new sun will suddenly break through. To see tomorrow.
구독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면 더 좋은 영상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